최근 방탄소년단 슈가와 아이유의 콜라보 음원 8이 국내 음원 차트를 휩쓸었는데요. 이전에도 방탄소년단은 이소라, 에픽하이, 윤하와 같은 수많은 국내 톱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했습니다. 또 할시, 니키 미나즈와 같은 해외 정상급 뮤지션들과도 콜라보 작업을 하며 월드스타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죠. 그런데 방탄소년단과 콜라보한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 모두 아이돌 그룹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특히 방탄은 공식적으로 여자 아이돌과 그 어떤 콜라보도 진행한 적이 없었는데요. 불과 5년 전만 해도 연말이 되면 정상급 남녀 아이돌이 함께하는 무대가 꾸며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방탄은 늘 그들만의 무대나 솔로 가수들과의 협업 무대를 꾸며왔죠. 왜 그들은 아이돌 그룹들과의 콜라보 무대를 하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방탄소년단은 많은 국내 가수들은 물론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을 해왔는데요. 탑스타들이 함께 꾸미는 무대는 늘 화제가 되었습니다. 윤하부터 할시까지 그들은 방탄의 역량에 대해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는데, 특히 아이유는 슈가와 동갑내기 친구여서 음악적 대화가 잘 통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20대 친구들을 위한 노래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도 비슷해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되었다고 밝히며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죠. 또 할시는 인터뷰를 통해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BTS가 노력하는 모습은 나에게 좋은 자극제가 되었다 라며 멤버들을 향한 리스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슈가의 솔로곡 Agust D에서의 메시지가 많은 공감이 되어 음악 작업을 함께 해보고 싶었다고 밝혔죠. 이런 방탄의 행보를 보면 왜 그들이 다른 아이돌 그룹들과의 콜라보를 하지 않았는지 짐작해볼 수 있습니다. 연말 무대를 통해 다른 그룹들과 협업하는 것은 진지한 음악적 교류로 이어지기 힘들기 때문이죠. 아이돌 그룹들 모두 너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보니 콜라보 무대 준비는 무척 촉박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방탄은 이런 식의 협업으로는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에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방탄과 트와이스, 그리고 방탄과 블랙핑크의 콜라보를 보고 싶어하는 해외 팬들이 무척 많은데요. 하지만 이들의 협업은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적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스케줄적인 측면부터 그들이 함께 있는 모습을 바라지 않는 팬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함께 연습하다 친구가 되고 연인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팬들이 걱정하는 것도 한 가지의 이유가 되었죠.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K-팝 팬덤 내에서 불필요한 싸움이 생길 일을 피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방탄소년단은 항상 음악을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해 왔습니다. 정상의 위치에 있음에도 항상 팬들을 위해 어떻게 무대를 준비할지 고민하고 또 노력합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영향력을 인지하고 그들만의 음악, 무대, 그리고 메시지를 통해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바꾸려 하고 있죠.
앞으로도 방탄소년단의 멋진 음악적 행보를 기대해보겠습니다.